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3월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현재 우리 시장 보면 코스피 선물 중심으로 해서 코스피가 급등하고 있는 상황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시장 얘기 잠깐 좀 드려보고 삼성전자 말씀을 조금 드리려고 했는데 일단 오후장에 장 마치고 말씀을 한번 이번 4월 증시 전망과 관련된 부분 말씀을 좀 드리면서 같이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공식 카페로 들어오실 수 있게 됩니다. 들어오셔서 무료 채팅방 오실 분들은 이쪽에서 따로 말씀을 한번 주셔야겠고요. 카페만 활용하실 분들은 이 실시간 정보라든지 그 다음에 증시 전망, 시황, 그리고 강의와 관련된 부분, 그리고 테마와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들 매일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도움 받으실 분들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어제 미국 시장 얘기부터 잠깐 한번 해보죠. 일단 어제 말씀을 드렸을 때 그 아케고스와 관련돼 있는 부분은 큰 문제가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이슈로 끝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어제 시장에서 대략적으로 일단락이 되는 모습입니다. 물론 CS가 아직 좀 남아 있어요. 아직 매도가 안 나갔기 때문에 제대로. 근데 시장에서는 대체적으로는 일단 어느 정도 정리가 좀 되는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인프라법 공개를 앞두고 하루 앞두고 관련주들 조금씩 좋은 모습을 미국에서는 보여줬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건설기계 쪽이라든지 이런 기존의 전통 SOC 섹터들은 조금 제법 괜찮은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그 외의 섹터들은 크게 지금 아직까지는 반응들이 없는데 아마 조금씩 반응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경제지표 같은 경우도 지금 상당히 호조를 보이면서 국채금리가 어제 급등을 했죠. 국채금리가 너무 이제 한꺼번에 속도 문제는 계속 제가 그동안 말씀을 드렸어요. 3월 내도록 말씀을 드렸는데 그동안 좀 괜찮았는데 속도가 좀 가파르게 올라오다 보니까 어제 나스닥 쪽을 중심으로 해서 증세 얘기도 있고 그런 쪽에서 중심이 돼가지고 조금의 영향을 좀 받은 걸로 보여집니다. 달러 강세가 조금 걱정스러운 측면이 있었습니다만 오늘 우리 시장이 좀 그런 대로 지금 괜찮은 모습 유지해주고 있는 상태고요. 주식시장에서는.
자, 나스닥 얘기 잠깐 한번 해보면요. 일단 말씀을 드렸던 요 자리 다시 지지가 나왔습니다. 시가에서 살짝 한번 이탈을 하면서 시가 맞춰서 시작을 해서 살짝 이탈을 했다가 아래꼬리 달고 양봉으로 돌려줬습니다. 이랬단 얘기는 내일 추가 상승 만들어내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물론 아직까지는 지금 이 추세 저항 라인에 아마 걸릴 것 같아요. 이거 올라가더라도 걸릴 것 같은데 내일 하루 만에 올라오기는 어려울 거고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서 이 자리를 한번 맞고 그 뒤에 이제 움직임이 추가적으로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일단 내일은 증세 발표에 대한 우려감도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도 그 부분이 좀 작용이 됐고요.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 인프라법과 관련한 부양책 이 부분에 시장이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고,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내일 다시 반등이 한번 나오면서 14,000 한 13,000 한 100포인트, 150포인트 이 자리를 넘어설 수 있느냐 없느냐, 이제 요 부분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우리 시장 보면 지금 보시다시피 조금 전에 급등 나온 상태였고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지금 힘을 못 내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이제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실적과 관련된 종목들 조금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현재 시장이 기존의 성격에서 지금 조금 바뀌는 것 같은 그런 흐름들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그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오전장이나 장 마감 이후에 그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그동안 우리가 1월 이 중순 이후부터 시작해서 지수는 큰 변화가 없었어요. 지수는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을 보였죠. 큰 문제가 없었는데 문제가 됐던 거는 지수는 이렇게 버텨내는 흐름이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테마를 타지 못했던 상당수의 종목들은 제법 많은 이 조정폭을 겪었었죠. 그러니까 내용적으로 시장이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다. 수급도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상황이었고 전반적으로 지수만, 결과치의 지수만 받쳐놓고 시장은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됐었습니다. 근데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조금 진짜 올해 들어와서 요때 이후로 처음으로 조금 긍정적인 분위기의 모습을 좀 봤다, 그 어떤 기미를 봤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그 모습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루 이틀은 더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다음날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 상태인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제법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흐름이 아닐까. 오늘은 어제도 그랬습니다만 지수가 얼마나 올라가냐 떨어지냐 이 측면보다는 실질적으로 시장에서의 어떤 반등 강도, 수급, 이 전체적인 흐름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 지금 구간인데 그 구간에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판단했을 때는 어느 정도 긍정적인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다. 코스피는, 적어도 코스피는. 코스닥은 아직 지금 상대적으로 조금 약한데 아마 요게 코스피가 3100포인트를 넘어가는 시점쯤 들어오게 되면서부터는 얘도 조금 반응이 나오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환율이 지금 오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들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도 상당히 긍정적인 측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 전체적인 수급도 괜찮은 편이고요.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오늘 우리 시장 3100포인트 도전 가능성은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 올라가면 사실 좀 많이 상승폭이 커서 좀 부담스럽기는 한데 뭐 요렇게 오늘 고점 찍고 요 정도에서 마감을 해줘도 상당히 좋은 그림이고요. 그럼 내일 다시 도전을 하게 될 테니까 현재 흐름은 일단 긍정적으로 코스피는 보여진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현재 950포인트를 넘긴 상태에서 이 상승 각도가 둔화되고 있는 측면은 있습니다만 기간 조정을 통해서 지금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상황, 그 상황에서 지금 현재는 코스피가 올라가는 거에 따라서 따라가는 정도의 흐름이지만 이게 이제 실적과 같이 연결이 되면 제약바이오 섹터들, 코스닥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상대적으로 조금 손해를 볼 수 있다라는 그 측면이 일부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4월달 넘어가게 되면 제약바이오 쪽 섹터 쪽에서는 각종 이제 이 이벤트들이 있잖아요. 4월, 5월 넘어가면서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봤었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스피가 한 3100포인트 위로 올라서는 흐름들이 나오기 시작을 한다면 얘도 요 위로 올라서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중요한 건 지수 자체가 얼마가 오르고 떨어지고가 아니라 질적인 측면에서 개선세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 지금까지와 좀 다르다라는 거. 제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 어제도 그 말씀 드렸잖아요. 혹시 이제 반등 시작의 신호가 아니냐. 실적 서프라이즈 얘기가 오늘 나왔지 아침에. 이제 그런 측면까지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요 반등 나올 수 있는 그 힘은 조금 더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이제 그런 차원에서 시장이 내용적으로 좀 괜찮아진다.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그동안 중소형주들 조금 힘들었던 이 종목들도 지금 당장 어제 오늘 아마 내일 정도까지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대형주 중심으로 수급이 좀 들어오겠지만 그 상황이 조금 지나면서 안정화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수급 확산 현상은 나타날 것으로 보여진다. 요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시장 오늘 움직이고 있는 이 섹터들 보면 정치 테마주 좀 일부 좀 움직이고 있고 조선 섹터들 조금 움직이고 있고요. 밥솥 섹터 괜찮습니다. 그 정도 볼 수 있겠고요. 외국인들 오늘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보게 되면 삼성전자, 카카오, NC소프트, KB금융, SK텔레콤 정도 눈에 띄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LG화학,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우, 삼성 SDI 정도가 눈에 띕니다. 코스닥 쪽에서는 씨젠, 펄어비스, 삼표시멘트, 셀트리온제약, 드리머스 컴퍼니 정도 눈에 띄고요. 매수 쪽에서는, 매도 쪽에서는 실리콘웍스, TK케미칼 정도가 살짝 눈에 띄는 정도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일단 오늘 그나마 지금 좀 견조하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 지금 버티려고 상당히 지금 용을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이게 지금 사측에서 제가 요 구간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거예요. 요 구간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건데 분명히 이 사태 이후로 사측에서의 대응은 그 이전보다 훨씬 좋아졌다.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이 구간에서 사측이 어떤 대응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조금 변동의 상황이 좀 달라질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는 불리한 구간에 있기 때문에 요 자리, 제가 이거 올라갈 때도 말씀을 드렸던 게 요 자리였잖아요. 요 자리 지지 여부, 지금 그 자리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지지 여부가 지금 뭐 판가름이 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어제의 그 뉴스가 뭐 어제 말씀을 좀 드리긴 했습니다만 요게 한 며칠 뒤에 다음 주쯤 한번 나왔으면, 다음 주 한 주중 주 후반 요때쯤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되게 좀 아쉽고요. 이제 그 약발, 어쨌든 제가 오늘 제목으로 <laughs> 말씀드린 약발을 받을까라고 했던 그 부분이 어제 나왔던 뉴스가 사실 적은 뉴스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회사 자체의 어떤 지금까지 봤던 그 시각을 조금 더 다르게 바라볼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뉴스였다고 보는데, 그 뉴스 자체의 약발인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이렇게라도 버티고 있는 게 이 자리 지금 지지를 받으려고 하고 있다라는 이 움직임이. 오늘 분봉상에서의 이 수급을 보면 오전에 시작할 때는 그렇게 썩 좋지 않은 흐름을 보였습니다만 여기서 수급이 살짝 조금 들어오기는 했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조금 약해요. 현재 17만 주 정도 거래가 되고 있잖아요. 이제 거래량이 지금 적기 때문에 요 반등이 아직까지는 조금 좀 약해 보인다. 아직은 이 자리 지지할 수 있다라고, 지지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아직은 조금 애매한 오전까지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그리고 이제 내일 물량이 막상 풀리게 됐었을 때 얼마나 나오는지 봐야 하거든요. 강성 주주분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내놓지 않으면 많이 내놓게 만들 수도 있을 것이고, 일정 정도 나온다라고 하면 오히려 형님들 입장에서는 처음에 시장만 조금 딱 털어놓고 그 뒤로부터는 오히려 물량을 챙기는 이런 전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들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건 내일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고, 일단은 아직까지는 이 자리 안착에 대한 그러니까 지지 성공에 대한 부분은 아직 확률적으로 높다라고까지 말씀드릴 수는 없다. 왜?
아직 불리한 구간이 며칠 정도 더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그 정도의 흐름으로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수요일인데 이제 이게 주봉을 이렇게 만들게 되면, 그러니까 내일, 오늘 뭐 조금 더 올리든 내리든 내일 만약에 혹시라도 조금 더 밀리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게 주봉상으로 이렇게 지금 그림을 만들게 되면 밑으로 한번 더 봐야 되는 상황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제 그 측면을 따져보면 이 자리 지지에 대한 부분이 조금은 좀 애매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얘가, 이게 제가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때 다른 종목들 쭉 올려드리는 경우는 대부분 거의 99.999% 스윙 부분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가격대를 정확하게 딱딱딱 어느 정도는 찍어 드리잖아요. 근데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어느 순간부터 제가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하고 지금 같이 가고 있는 상태잖아요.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 측면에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이 자리가 지켰으면 좋겠죠. 뭐 이게 이탈되면 또 마음이 아프잖아요. 속이 쓰리잖아요. 뭐 안타깝고 좀 아픈 상황인데, 뭐 그런다고 해서 뭐 우리가 기존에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갖고 오셨던 분들이 뭔가 대응을 하거나 하실 그 상황은 아니시지 않겠습니까? 제가 보는 시각에선 그렇거든요. 그렇다라고 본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정도 생각해 두시고, 하지만 그게 뭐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여기서 요렇게 여기까지 올라와도 사실 뭐 손댈 거 아니시잖아요. 여기까지 올라온다고 손댈 거 아니시잖아요. 그러니까 과정상에 있다. 지금 좀 불리한 여건 쪽에 있다. 아, 요런 정도 생각을 해두시고 뭐 보시면 되지 않을까. 일단 뭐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전 일단 말씀은 여기까지 드릴게요. 마치겠습니다.